준비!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Check.
팔 가지고 할 수 있는 게임을 한번 할 거예요. 어머니, 팔을 이렇게 한번 해봐요. 이렇게. 하나, 둘, 둘, 둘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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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봐봐, 되잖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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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그렇죠. 자, 요거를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이렇게 박수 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한 번씩 갑니다. 시작! 하나, 자, 하나, 자. 이제 0번. 하나, 둘, 자, 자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자, 자. 오, 오늘 괜찮아요. 자, 이제는 두 번, 한 번 연속을 해볼게요. 허이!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하나, 둘, 자, 자. <laughs> 이게 붙으니까 또 안 되네. 아, 끊으니까 잘 됐는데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자, 이제 다시 갑니다. 한번 천천히 해볼 테니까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하나, 둘, 자. <laughs> 어머니, 어머니, 옆구리가 여기 있어? <laughs> 급하다 보니까 막 여기 배를 막 찌르죠. 괜찮아요. 다시 갑니다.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허이! 자, 빨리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하나, 둘, 자. 그러니까 안 되죠, 안 되죠. 자, 그런데 어머니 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하나, 둘, 자, 자. 아이고야. 이제 두 번째 단계로 갑니다. 어머니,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했잖아요. 이번에는 요렇게. 어머니, 반대로. 그렇지, 그렇지. 자, 요 팔은 밑에 잡고 요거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유, 이게 된다. 자, 요때 중간에 박수 칠 거예요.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그렇죠. 자, 헷갈려 하시지 마시고 잘 보세요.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아유, 잘하신다. 자, 이제 한 번. 하나, 짝, 하나, 짝. 이렇게. 시작. 하나, 짝, 하나, 짝. 그렇죠. 자, 이제 0번. 하나, 둘, 짝, 짝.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짝, 짝. 이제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짝, 둘, 짝, 하나, 둘, 짝. 이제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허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짝, 둘, 짝, 하나, 둘, 짝. 아이고야. 다시 갑니다. 준비. 자, 빨리 한번 해볼게요. 빨리 하니까 막 정신없죠. 이때 머리가 잘 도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짝, 둘, 짝, 하나, 둘, 짝, 짝. 온몸을 뭐 그냥 막 어떻게 할지 몰라. 요걸 두 개를 합칠 거예요. 어떻게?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둘, 하나, 짝, 하나, 둘, 짝, 짝. 이렇게 두 개를 합쳐볼게요. 아, 좀 어렵죠? 준비. 요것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둘, 둘. 우리 어머니 나올 줄 알았어. <laughs> 그지? 헷갈리니까 이렇게 되지, 그죠? 요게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 이렇게 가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도 가고 막. 자, 다시 가면 이때 머리가 잘 돕니다. 다시. 어우, 야, 우리 어머니 또 시작하셨네요. 제가 준비하면 시작. 오케이. 준비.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자, 신기하죠? 어머니 하다 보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이게 헷갈린다니까요. 잘 하셔야 돼. 다시 갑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X예요. X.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자, 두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이야, 이제 맞아간다. 이제 한 번. 한 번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laughs> 어머니, 난 이렇게 한 적이 없어. <laughs> 와, 아유, 쉽지 않아요. 자, 이제 0번. 0번 할 때 이제 헷갈린다니까요. 준비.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어머니, 자, 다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자. 그렇죠. 천천히 하니까 되죠. 이제 붙일 거예요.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서이! 자, 선생님 화이팅! <laughs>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하나, 둘, 셋, 넷. <laughs> 어머니, 의도한 건 아닌데 막 이게 팔이 어디로 날아갈지 몰라. 그죠? 근데 어머니, 지금 놀라운 게 뭐냐면 X 하면서 팔 아팠던 게 이렇게 풀려요. 이게 스트레칭이 좋대요. 다시 한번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넷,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하나, 둘, 셋, 넷, 자, 자.